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의 멍에, 십자가의 멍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또 성경 암송 때도 꼭 빠지지 않고 암송하는 그 말씀이고 뭐 설교 때도 수없이 많이 들은 말씀, 예수님 성품, 온유와 겸손한 성품을 우리 가져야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 아버지의 뜻과 예수님 성품, 성령 열매를 말씀할 때마다 꼭 나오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 모두가 이 기복과 번영으로 이걸 해석해가지고 예수님 마음, 이 온유와 겸손한 마음을 가지면은 그러면 이 땅의 수고와 무거운 짐이 다 내려지고 그리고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 이렇게 기복과 번영으로 이걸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기복과 번영이 초점이 아니고 바로 주님이 주신 멍에가 초점이에요. 주님이 주신 멍에. 이 멍에라는 단어가 이제 헬라 그 원어 성경 찌고스라는, 찌고스는 동물의 목에 놓인 막대기, 아, 십자가와 같은 의미, 십자가와 같은 의미죠. 십자가의 멍에를 의미하는 겁니다. 또 사실상 이 말씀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멍에, 온유와 겸손의 그 멍에를 메고 주님을 따라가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의 깊이는, 속에는 주님의 메시지는 바로 십자가 멍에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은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한다고 뭐 교회 뒷산에 청년들이 십자가를 세워놓고 밧줄로 손을 묶고 뭐 다리를 묶어가지고 거기서 뭐 세 시간, 뭐 때로는 여섯 시간씩 매달려 있게 하고 뭐 십자가 고난에 동참했다고 했는데, 그건 하나의 쇼지, 그 십자가 매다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십자가 매달라는 것은, 자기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은 그 죄로 오염된 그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 그 마귀가 왕노릇하는, 마귀가 종노릇하게 만드는 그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거지. 뭐 저 산꼭대기, 소요산 꼭대기 칼바위 올라가서 십자가 만들어 못 박으라는 얘기예요. 그 백, 백 번 못 박아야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지옥 가요. 그, 그, 그래가지고 뭐 종교행사 치렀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내 삶 속에 절대로 온유와 겸손의 열매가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할 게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신 그 멍에, 그걸 우리가 메어야 돼요. 아, 이 마귀가 주는 멍에는 너무나 무겁고 힘이 들어요. 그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의 그 멍에는, 아, 그거는 그냥 이것도 기분 나쁘고 저것도 속상하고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가지고 불평 원망이 나오고 분노 혈기가 나오고 <clears throat> 아, 지옥불이 펄펄 유황불이 펄펄 뛰는 그런 지옥을 헤매게 하는 게 바로 마귀가 주는 그 멍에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 좋다고 그거 메고 지금 다니잖아요. 예수를 주님이라고 우리가 영접하고 어, 주님을 뭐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십자가로 구원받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그 마귀가 주는 멍에, 아, 그 내 판단, 내 주장, 내 감정, 어, 내 생각, 그 멍에를 가지고 강팍하고 교만하게 살죠. 마귀가 주는 멍에를 매면은 강팍하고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뭐 장로가 돼도 강팍해지고 뭐 권사가 돼도 강팍해지는 거예요. 아, 목사가 돼도 강팍하고 예, 집사가 돼도 강팍하고 그 교만해요. 또. 아니, 마귀가 주는 멍에를 주면. 근데 예수님이 주신 그 십자가 멍에를 딱 매면은 온유하고 겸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주는 멍에를 매면은 항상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이, 내 주장이 왕노릇하게 만들어가지고 지옥길을 헤매게 만들고, 예수 주신 멍에, 온유와 겸손의 십자가 멍에를 딱 매면은, 그러면은 아, 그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들, 마귀가 주는 그 멍에의 그 무거운 짐들이 다 없어지고, 그리고 이런 일도 감사, 저런 일도 감사, 이런 일도 기쁘고 저런 일도 기쁘고, 그리고 이 땅에서 아, 참 천국이, 바실레 천국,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는 그 말씀대로 우리 안에 아, 바실레 천국이 회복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 너희들 그 마귀가 주는 멍에 매고 고통당하지 말고 수고와 무거운 짐 매가지고 고통당하지 말고 내가 준 멍에를 매라 말이야. 내가 준 십자가 멍에 매는 그 순간 너희들은 어, 모든 짐이 없어지고 모든 수고가 없어지고 아, 그 마음에 안 들고 기분 나고 속상한 그 몸부림치는 말이에요. 그 지옥불 헤매는 그 고통과 수고 그게 다 없어진다. 그게 내 멍에를 매라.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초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기만 하면 주님이신 멍에, 온유와 겸손에 그 멍에를 우리에게 주셔가지고 우리 어떠한 상황, 어떤 환경 속에서 기쁨 빼앗고 감사 빼앗기지 않고 항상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주는 멍에는 마귀의 포로되고 속박되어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그 멍에. 그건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 따라가면은 이건 마귀가 주는 멍에를 메고 항상 무겁고 수고하는 어, 멍에를 메고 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만나보면 무거운 사람이 있어요. 옆에서. 무거워가지고. 그 무거운 사람은 지금 뭐예요? 마귀가 주는 멍에를 메어가지고 어, 지금 지옥 끝을 나요. 자기는 뭐 잘나가지고 옳고 그르고 따지고 뭐 벌레 씹은 얼굴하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 뭐 지구 땅덩이 고민을 혼자 다 떠안고 앉아있는 것처럼 어, 그러고 앉아있는데, 그래서 마귀가 주는 멍에를 메어가지고 무겁다고 그러고 앉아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몰라요. 잘나가지고 그러는 줄 알고. 근데 예수님이 주는 멍에를 매면은 너무나 가벼워요. 방실방실 웃으니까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니까. 근데 왜 이 좋은 멍에를 안 맸냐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신 그 십자가의 멍에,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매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한꺼번에 다 없어져요. 내 주변에 지옥이 없어져 버려요. 지옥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없고 미워하는 사람도 없고 원수도 없고 내 속을 지어놓는 사람도 없어요. 왜? 내가 지금 예수님 온유의 그 멍에를 매니까 마음이 태평양 바다 넓어지고 솜처럼 부드러워지니까 원수가 소용이 없는 거예요. 속 뒤집어놓은 사람 소용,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네. 좀 이런 그 맛을 좀 여러 보면서 신앙생활을 해야지. 신앙생활 하려면 이런 맛을 좀 봐야 돼요. 주여 주여 하고 그냥 그런 엉, 엉땅 그, 어, 그 노릇하다가 저 지옥 가지 말고. 아, 이 땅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을 우리가 누리면서 가야지. 그 천국을 누리려면 바로 예수님이신 십자가의 멍에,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 기록해 놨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 예수님 십자가 달려가지고 우리에게 부활의 그 영광, 그러면서 이제 너희도 나처럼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나를 부인하고 내가 모본을 보였다. 그래 너희들도 너희 보고 십자가 올라가서 죽으란 얘기 아니다. 마귀의 종노릇하는 네 자신의 자존심과 네 자신의 생각, 판단, 주장을 십자가 못 박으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그럼 너가 참으로 자유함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 자유를 줬는데, 온유와 겸손의 자유를 내가 줬는데 말이야. 근데 왜 불순종하고 자기를 십자가 못 박지 않아가지고 항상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냐 말이야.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주신 그 멍에, 온유와 겸손의 그 십자가 멍에를 매기만 하면 이 땅에서 수고와 무거운 짐이 다 내려지고 참 안식을 누리게 돼요. 기쁨과 감사에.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 조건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 문제, 인간관계 문제, 어떤 그 조건의 문제도 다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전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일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를 바로 믿는다면 예수이신 십자가의 멍에, 온유와 겸손의 이 멍에를 매야 한다. 이 멍에 매면은 아, 절대로 강팍하지 않습니다. 자기 주장 안 내세워요. 아, 자기 고집 안 부려요. 그리고 절대로 교만하지 않아요. 겸손해요. 아, 그래서 이 땅에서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속 뒤집어지는 그런 무거운 짐이 다 없어지고 어, 지옥불이 없어지고 천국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이신 그 멍에, 그 온유와 겸손의 멍에는 어떤 멍에인가? 자, 첫 번째로 이 온유와 겸손의 멍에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내게 배우라 이렇게 되어 있죠. 아, 너희가 수고 무거운 자들아 아, 모두 어, 와서 아, 내게 배우라, 배우라는 단어가 나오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몸이 마음이 온유와 겸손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아, 이 온유와 겸손의 멍에는 누가 멜 수 있는가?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이 먹을 수, 매, 이, 뭐, 십자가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자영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배우라. 예, 만타노. 아, 이 만타노는 지식적으로 배우는 게 아니고 제자가 되어서 따르다. 한 몸이 되어서 알다. 다시 말해서 태초부터 말씀이신 그 말씀이 예수님과 한 몸이 돼가지고 하나가 돼가지고 그 제자가 돼가지고 따라가는 것, 이게 만타노예요. 근데 우리가 온유와 겸손한 그 멍에를 매려면 먼저 해야 할 게 뭐냐? 말씀을 배우고 아, 말씀을 나의 왕으로 아, 모셔야 돼요. 말씀이 나의 주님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말씀이 나의 통치자가 돼야 돼요. 그럼 온유와 겸손의 멍에가 자동으로 나한테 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마음이 쉼을 얻는 멍에, 예수님이신 그 온유와 겸손의 멍에는 그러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쉼을 얻는다. 아, 이 천국이 회복된다. 안식이 이루어진다. 아, 모든 전쟁이 없어진다. 아, 마귀와 다툼이 없어지고 원수가 없어진다. 이 쉼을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온유라는 그 단어가 프라우스라는 단어, 프라우스, 온화함, 따뜻하고 부드러움, 아, 태평양 바다보다 넓은 마음, 솜처럼 부드러운 마음, 그게 프라우스예요.
프라우스의 열매가 맺히면은 미워하는 사람이 소용이 없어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아무 관계없어요. 그 미워하는 사람이 관계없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없고 원수도 없어요. 불쌍히 여겨지기 때문에 오히려 사랑의 대상이고 국면의 대상. 원수가 나타났다면 아, 아직도 나한테 뭔가 좀 하나님 앞에 치료받아야 할 모난 부분이 있는가 보다. 어, 그래서 하나님 저 천사를 보냈구나. 예, 대개 그 사람들이 그 시험에 넘어지는 게 남편과 아내의 관계 많이 넘어지는데, 그 마음에 안 드는 남편, 그 마음에 안 드는 그 아내, 원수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천사예요. 나를 천국 보내려고, 나를 황금 보석 만들려고. 근데 이 비밀을 모른단 말이에요. 왜? 온유하지 않으니까. 이게 강팍하니까, 교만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저것도 마음에 안 들어. 기분 나고 속 뒤집어지고. 아, 그러고 살아가. 아, 그리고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재미나게 못 살아요. 아, 그래서, 아, 예수님 주신 이 정말 진리의 말씀. 이 우리는 자꾸 저 이천 년 전에, 어, 그 역사적인 예수만 조금 믿으려고 그러고, 뭐, 그림 액자 속에 있는, 어, 뭐, 그 예수를 부적처럼 믿으려고, 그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예수 믿어야죠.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예수, 살아 숨쉬는 예수, 성경 속에서 말씀으로 살아계시는 그 예수, 그 예수를 우리가 영접을 해야죠. 그래서, 아, 말씀이 내 속으로 들어와가지고 참 이 온유의 명화, 온유하라는, 아, 그 프라우스, 프라우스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나를 십자가, 나를 부인하죠. 나를 부인하고, 어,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때, 그때 프라우스의, 어, 멍에가 나한테 와요. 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 다 품어줄 수 있죠. 왜? 태평양의 파도 넓은 마음을 갖게 되니까, 뭐, 창을 찔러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고, 돌멩이 던져도 무슨 소용이 있고, 오물을 들여 던져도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너무 넓으니까, 마음이 넓어. 다 품어주잖아요. 솜처럼 부드러우니까, 뭐 날카로운 창으로 찔러봐야 그 창날이 망가질 것 같아 포근하게 싹 다 포근하게 돌려주는 게 이게 온유한 마음이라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안 살지요. 그냥 조금만 뭐 하면 기분 나쁘고 속 뒤가 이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이러고 살아가는 거죠. 그걸 버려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그 사명 다 감당할 수 있어요. 건강 회복할 수 있어요. 모든 그 건강에 그 망가지는 원인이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아, 이놈의 스트레스 때문에. 이 스트레스는 꼭 뭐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야 스트레스가 아니나, 스트레스가 아니고, 우리 삶의 현장에 모든 것이 스트레스가, 왜? 온유하지 않으면 다 스트레스예요. 온유해야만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내 마음이 태평양보다 넓어야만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품어주니까. 근데 그게 만일 내 마음이 태평양보다 넓지 않으면 모두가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그게 일로 일로 일소 일소라고 한 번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은 세포가 삼백 개씩 죽어요.
그러나 내가 한번 기뻐하고 감사하면 세포가 삼백 개가 살아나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에서 내 세포를 살리는 방법, 그거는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얘기예요. 온유해가지고 그냥 사랑해 주라는 얘기예요. 창이냐, 네가 창이냐? 그 창이라고 망가지면 안 되지. 손으로 싸가지고, 야, 네 창 그대로 가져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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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찔러봐야 소용없어. 네 돌멩이냐? 아, 네 돌멩이 나 던져. 아, 던져. 다 품어줄게. 나 뭐 얼마든지. 지구촌에 도, 돌멩이 다 던져. 다 품을 수 없어. 태평양 바다 이거 다, 다 들어와. 오물 던져봐. 어, 잠깐은 내가 정화시킬 거야, 이거 다. 어. 한 시간도 안 돼서 흔적도 없이 다 그냥 다 없어져 버려. 아, 이게 바로 프라우스예요. 프라우스. 이 프라우스를 우리가 회복해야만 쉼이 와요. 아, 안식이 온단 말이에요. 천국이 회복된다. 그러자면 지옥이요. 계속 지옥이요. 이 세상에 지옥 생활하다가 유황불 펄펄 끓는 지옥으로 끌려가지 말고 이 세상에 천국 생활하다가 주님 기다리는 그 천국으로 올라가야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참 쉼을 얻는 멍에, 온유의 멍에, 그리고 겸손의 멍에.
아멘.
쉼을 얻는 멍에는 딱 두 가지. 온유의 멍에, 겸손의 멍에 두 가지. 아, 겸손은 타페이노스인데, 타페이노스는 우리가 겸손하면은 항상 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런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원어의 타페이노스의 의미는 심령이 가난한 자, 주님을 의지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 소자가 되는 소자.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 이 소자는 뭐예요? 내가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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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어져가지고 백만 분의 일만 남아있는 게 소자예요. 백만. 나노, 나노 칩으로 되어 있는 거. 내 주장, 내 감정, 내 판단, 내 논리, 내 고집 다 없어지고 말이에요. 아, 백만 분의 일 남아있는 그 소자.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라. 이 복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주님을 의지하는, 이게 내가 없어지고 <clears throat> 마귀를 의지하는 게 아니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예요. 주님이 그만큼 채워지는 자. 그건 뭐예요? 말씀으로 채워지는 자. 이게 타페이노스예요. 이게 겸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겸손은 결국 주님의 종이 되는 자, 주님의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자, 성령과 말씀의 통치를 받는 자가 겸손이에요. 인간적인 겸손 아무 소용없어요. 그건 오히려 교만이에요. 그거는 마귀가 잠시 동안 속이려고 하는 거지. 진짜 겸손이에요. 진짜 겸손은 내가 없어지고 심령이 가난해져가지고 내가 소자가 되고, 그리고 주님만으로 사는 것, 말씀만으로 사는 것. 그리고 말씀의 종, 성령의 종, 말씀과 성령의 통치를 받는, 어쩌면 말씀의 노예, 성령의 노예가 겸손한 자예요.
이 겸손한 자가 됐을 때 쉼을 얻어요. 마귀가 건드리지 못해요. 어. 뭐, 코, 코, 건들 게 있어야지. 이런 마귀는 항상 내 생각, 내 감정, 내 주장, 내 판단을 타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걸 다 없애버렸으니까 마귀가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쉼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천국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여러분 모두가 참 온유와 프라스와 이 타페이노스를 회복해가지고 참 하나님이 주신 그 쉼, 평화, 그리고 천국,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를 회복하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이 주신 멍에는 아주 쉽고 가볍습니다. 마귀가 주는 멍에는 아까 무겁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 온유와 겸손은 너무나 가볍고 쉽다는 얘기예요. 쉽고, 크레스토스라는 얘기는 부드럽다, 좋다, 친절하다. 자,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 크레토스, 크레스토스, 이 멍에 쉬운 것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예수님의 멍에, 온유의 멍에는 새의 깃털과 같다. 깃털이 창공을 자유롭게 날 수 있을 만큼 가볍다. 아, 그렇죠. 아, 온유와, 온유의 그, 어, 겸손의 그 멍에는 딱 매면은 이게 나를 깃털처럼 가볍게 무게를 다 없애버리고 하늘을 날게 하는, 새처럼 하늘을 날게 하는, 하늘에 속한 삶을 살게 하는. 어거스틴은 이 비밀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온유와 겸손의 멍에는 새의 깃털과 같다. 가볍다는 얘기, 뭐, 왜, 왜 가벼울까요? 이 어거스틴도 이거 매기까지가 너무나 힘들어. 삼십삼 년 동안이나 방탕한 삶을 살다가 참 나중에 깨지고 부서져가지고 회개하고 이 진리를 깨닫게 되죠. 그래가지고 내가 없어지니까, 이 내가 돌아다니면서 뭘 하려고 막 그 난리 칠 때는 그냥 무거웠어요. 지옥이었어요. 삶이 전체가. 그런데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회개하고 나니까 이제 예수님이 온유와 그 겸손의 멍에를 주면서 자기의 삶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모든 무게가 다 없어지고 말이에요. 아, 그리고 깃털처럼 하늘에 속한 새처럼 창공을 자유롭게 날아가는 진리한 자유함을 얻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에게 온유와 겸손의 그런 은총이 임하면서 새의 깃털처럼 가벼운, 무게 없는 하늘에 속한 그런 삶을 살게 한다는 겁니다. 가벼움이라는 엘라프로스라는 그 단어인데, 엘라프로스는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사는 동안에 참 어떤 그런 죄와 또는 그 사단의 그런 붙잡힘과 포로됨과 결박과 올무가 다 없어지고 정말로 자유로운, 참 뭐 깃털보다도 자유로운 공기처럼 그렇게 가벼워가지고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그래서 엘라프로스는 장애물이 없는 가벼움을 말해요. 장애물이 없는 가벼움. 어, 하늘과 나가 아, 이 사다리가 이렇게 연, 통로가 열려가지고 그냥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가벼움. 아, 우리가 휴거될 때 아마 이 엘라프로스의 상태가 돼가지고 올라갈 거예요. 무거운 사람 올라가지 못해요. 죄로 무거워진 사람들은 휴거되지 못하죠. 아, 그래서 이 엘라프로스, 이 가벼운 사람만이 올라가는데, 가벼운 죄가 없는 사람이죠. 그 사람 누구냐? 온유와 겸손한 사람. 그 사람들은 언제든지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면서 죄 질 일이 없잖아요. 내가 다 없어져 심령이 가난해져가지고 어, 이 마귀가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 가볍게 주님 오시는 나쁜 사람들 곧바로 그냥 아, 끌려 올라가는 겁니다. 가볍게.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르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에 나를 쫓아가요. 왜 그랬을까요? 이 십자가를 지면은 내가 온유한 멍에에 그 겸손하고 온유한 아, 그 멍에를 너희들 줘가지고 너희들을 아주 어, 쉬운 길, 가벼운 길, 아, 나한테 오는 그 길을 아주 쉽고 가볍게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어, 힘들어가지고 마귀가 막아서 못해. 마귀가 나를 못 버려. 끝까지 나를 못 버리지 못하게 만든다. 그 섭하지 않는 거예요. 이 땅에 죽으면 제일 먼저 썩는 게 이 뇌세포인데 그게 자기 왕인 줄 알아요. 그게 최고인 줄 알아요. 아, 썩어 빠지는 뇌세포 말이에요. 좌안에 우는 거예요. 아, 그걸 빨리 부인하고 그 십자가 못 박으면 하늘에서 오는 아, 온유와 겸손에 주님이신 멍에 이거를 내면은 아, 아까 우리 찬송 부른 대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만나고 성령 만나가지고 다 끝나고 모든 게 이 땅에서 끝내버려요. 마귀와 싸움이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아, 육체의 병보다 더 큰 병이 바로 이 마음의 병, 마음의 병보다 더 큰 병이 영적인 병이에요. 영적인 병은 우리 마귀의 포로되고 올보돼서 아, 참 이 내 생각 내 감정 타고 들락날락하는 그거에 종로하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 온유와 겸손하라, 그 멍에를 매라, 이 말씀 여러분들이 어, 영접해가지고 아, 이제는 더 이상 마귀의 종로를 하지 말고 예수님의 그런 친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하늘에 속한 자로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또 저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원한 영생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